망가진 도구는 고쳐 써도 사람은 고쳐 쓸 수 없다. 살다 보면 이 말을 뼈저리게 실감할 때가 많다. 처음에는 고치면 된다고 생각한다. 마음이 통하지 않아도, 행동이 거칠어도 시간이 지나면 달라지리라 믿는다. 그 믿음 하나로 참고 설득하고 애써준다. 그러나 돌아오는 것은 반복되는 실망뿐이다. 가족이든 친구든 가까운 누군가일수록 우리는 그가 언젠가는 달라질 거라 기대한다. 그러나 그 기대는 결국 나 자신을 병들게 한다. 사람의 본성이란 그렇게 쉽게 바뀌지 않는다. 냉소 철학의 거장 쇼펜하우어는 인간을 자기중심적이고 변하지 않는 존재로 보았다. 그는 말했다. 타인을 바꾸려 하지 말라. 그 시도 자체가 스스로를 해치는 일이다. 한편 지혜의 기록 탈무드에서도 비슷한 경고를 전한다. 사람을 바꾸는 것이 아니라 지혜롭게 상대하는 법을 배워야 한다. 오늘 영상은 사람을 바꾸려 했던 당신의 마음에 냉정하지만 현실적인 통찰을 전하고자 한다. 바꿔야 할 것은 상대가 아니라 당신이 기대를 거는 방식일지도 모른다. 첫 번째, 사람의 본성은 쉽게 바뀌지 않는다. 사람은 누구나 변할 수 있다고 말한다. 그러나 현실은 그렇지 않다. 작은 습관 하나 바꾸는 것도 어려운 일이거늘 성격이나 본성은 더더욱 쉽지 않다. 냉소 철학의 대가 쇼펜하우어는 의지와 표상으로서의 세계에서 인간의 성격은 본질적으로 변하지 않는 것이라 보았다. 그는 인간의 본성을 마치 단단한 바위처럼 고정된 것으로 설명했다. 일시적인 변화는 가능할지 몰라도 그 사람의 근본 기질은 거의 변하지 않는다는 것이다. 말투는 바꿀 수 있어도 그 말의 바탕이 되는 태도는 여전하다. 겉모습은 달라져도 그 안에 숨은 욕망과 사고방식은 쉽게 고쳐지지 않는다. 어떤 이는 지속적인 잔소리와 충고로 배우자를 바꿔보려 했다. 처음엔 조금씩 나아지는 듯 보였지만 결국 갈등은 되풀이되었고 내가 괜히 바꿔보겠다고 했구나는 말만 남았다. 사람은 고쳐 쓰는 것이 아니다. 특히 본성이라는 것은 타인의 의지로 건드릴 수 있는 영역이 아니다. 그 사실을 받아들이는 데서 관계의 지혜는 시작된다. 두 번째, 기대가 깊을수록 실망도 커진다. 우리는 종종 상대를 바꾸려는 마음을 사랑이라 착각한다. 하지만 그 이면에는 이 사람이 이래야 한다는 기대가 숨어 있다. 그 기대가 클수록 상대는 더 자주 우리를 실망시킨다. 인생론에서 쇼펜하우어는 사람에게 기대를 걸 때 가장 큰 실망이 찾아온다고 말하며 인간을 바꾸려는 시도는 그를 모르는 데서 비롯된다고 경고했다. 기대를 한다는 건 그 사람의 약점을 무시한 채 이상적인 모습만 상정하는 것이다. 상대를 사랑하되 그 사람의 현실적인 모습까지 포함하지 않으면 결국 그 관계는 환멸로 변한다. 어떤 이는 자녀가 언젠가는 철이 들고 말이 통하는 어른이 될 거라 믿었다. 하지만 그 믿음은 10년이 지나도 바뀌지 않았고 되려 점점 말조차 꺼내기 어려운 사이라 남았다. 기대는 사랑을 움직이는 힘이 아니라 사랑을 무너뜨리는 시작이 되기도 한다. 사람을 있는 그대로 보기 시작할 때 비로소 실망으로부터 자유로워진다. 세 번째, 바꾸려는 순간 관계는 흔들리기 시작한다. 처음엔 좋은 마음에서 시작한다. 이 사람이 조금만 변하면 더 좋은 관계가 될 거라고 믿는다. 그러나 그 순간부터 관계는 있는 그대로가 아닌 이래야 한다는 전제로 흔들리기 시작한다. 탈무드에서는 사람을 바꾸기보다 그를 이해하고 다루는 법을 배우는 것이 지혜다라고 조언한다. 어떤 이는 친구의 소비 습관이 걱정되어 계속 조언하고 방향을 제시했다. 하지만 친구는 점점 말을 아끼게 되었고 결국 둘 사이는 서서히 멀어졌다. 관계란 상대를 설득하거나 교정해서 유지하는 것이 아니다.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거기서 스스로 선을 긋는 일이 먼저다. 바꾸려 하지 말고 먼저 바라보는 법을 익혀야 한다. 네 번째, 인간은 자신이 원할 때만 변한다. 사람은 스스로 필요하다고 느낄 때에만 바뀐다. 아무리 옆에서 애써도 그 마음이 본인 안에서 일어나지 않으면 어떤 조언도 노력도 헛수고일 뿐이다. 쇼펜하우어는 고통에 대하여에서 인간은 타인의 충고가 아니라 고통을 통해서만 자신을 돌아본다고 했다. 누군가의 말이 아니라 삶의 충격과 자기 성찰만이 변화를 가능하게 만든다는 것이다. 자발적 각성이 없는 변화는 잠시 흉내에 불과하고 기회가 되면 다시 원래대로 돌아간다. 어떤 이는 남편의 술버릇을 고치기 위해 수년간 설득하고 울며 매달렸다. 하지만 남편은 가족들이 멀리 떠나고 나서야 스스로를 돌아보았고 그제서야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했다. 사람의 변화는 타인의 바람이 아니라 자기 안에서 올라오는 자각으로부터 시작된다. 그 사실을 잊지 않는다면 헛된 싸움에 힘을 쏟지 않게 된다. 다섯 번째, 바꾸려는 마음은 지배하려는 마음이다. 상대를 바꾸고 싶다는 욕망은 때로는 지배의 또 다른 얼굴이다. 사랑이라 믿었던 마음 속에도 내 기준에 맞추고 싶다는 의도가 숨어 있다. 탈무드는 경고한다. 사랑이 지나치면 지배가 되고 존중이 없으면 통제가 된다. 사람을 바꾸려는 시도는 결국 그 사람을 통제하려는 움직임이고 통제는 반드시 저항을 부른다. 어떤 이는 연인을 위해 식습관, 취미, 말투까지 하나하나 바꾸려 들었다. 처음엔 이해하는 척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피로와 거리감이 쌓였고 결국 더는 나답게 살 수 없다는 말로 관계는 끝이 났다. 진짜 사랑은 상대를 내 틀에 끼워 맞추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결까지 포함해 함께 살아가는 것이다. 바꾸는 관계는 지치고 받아들이는 관계만이 오래간다. 여섯 번째, 지나친 간섭은 결국 거리를 만든다. 누군가를 진심으로 아끼면 그 사람의 삶에 관여하고 싶어진다. 그러나 그 간섭이 지나치면 결국 관계는 피로해지고 멀어진다. 탈무드에서는 충고는 자주 반발을 부르고 존중은 자발적 성장을 이끈다는 구절이 반복된다. 지혜로운 침묵은 말 많은 조언보다 강하다는 뜻이다. 지속적인 간섭은 조언이 아니라 통제가 되고 상대는 자신이 존중받지 못한다고 느낀다. 어떤 이는 가족의 건강을 걱정하며 식단, 운동, 습관까지 일일이 지적했다. 처음엔 받아주던 가족도 점점 무덤덤해졌고 결국 대화는 줄고 피하는 시간이 늘었다. 간섭은 애정에서 시작되지만 기준이 강요로 바뀌는 순간 상대는 관계보다 자유를 택하게 된다. 관심은 때로 한 발 물러남에서 완성된다. 간섭 없는 거리는 무관심이 아니라 상대를 믿는다는 조용한 신호다. 그 믿음이 깊어질 때 비로소 사람은 스스로 변하고 싶어지는 법이다. 일곱 번째, 있는 그대로 봐줄 때 관계는 회복된다. 사람은 자신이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졌다고 느낄 때 비로소 마음을 연다. 바뀌라는 압박이 사라질 때 관계는 다시 숨을 쉬기 시작한다. 쇼펜하우어는 인간관계에서 상대가 아닌 나의 기대를 내려놓을 때 비로소 자유가 시작된다고 보았다. 그의 철학은 타인을 바꾸는 것이 아닌 기대를 비우는 연습에서 출발한다. 어떤 이는 딸의 무뚝뚝한 태도를 고치려 했고 계속 다정한 말과 표정을 요구했다. 하지만 딸은 더 말수가 줄었고 결국 대화는 늘 필요할 때만 이어졌다. 그러던 어느 날 그는 그냥 묵묵히 딸의 이야기를 들어주기로 했다. 어떤 요구사항도 없이 그냥 들어주었다. 그때서야 딸은 오히려 먼저 입을 열기 시작했다. 사람은 바꾸려는 말보다 있는 그대로 바라봐주는 시선에 반응한다. 말없이 존중하는 태도가 무너진 관계를 다시 잇는 다리가 된다. 여덟 번째, 침묵은 때로 가장 큰 존중이다. 말을 아낀다는 것은 무관심에서가 아니라 조심스러워서다. 상대가 바뀌기를 바라는 순간에도 때로는 아무 말 없이 기다리는 것이 더 깊은 존중이 된다. 탈무드에는 지혜로운 이는 침묵을 안다. 말하지 않음으로써 더 많은 것을 전한다는 구절이 등장한다. 침묵은 무력함이 아니라 절제의 표현이다. 상대의 마음이 닫혀 있을 때 말은 벽에 부딪혀 튕겨나올 뿐이다. 한 여성은 오랜 친구의 반복된 실수에 답답함을 느꼈다. 몇 번이고 충고했지만 되려 친구는 마음을 닫고 거리를 두었다. 그러자 그는 더는 말을 꺼내지 않았다. 그저 조용히 함께 시간을 보냈고 몇 달 뒤 친구가 스스로 먼저 내가 그땐 들을 준비가 안 돼 있었어라고 털어놓았다. 말보다 더 깊은 힘은 상대가 자기 속도로 도달할 수 있도록 자리를 지켜주는 태도에 있다. 침묵은 단절이 아니라 그가 돌아올 수 있는 여지를 남겨두는 배려다. 관계는 말로 설득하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아무 말 없이 옆에 있어 주는 것으로 회복된다. 말을 아껴야 할 때 그 침묵이 오히려 더 큰 신뢰가 된다. 아홉 번째, 바꿔야 하는 건 상대가 아니라 기준이다. 상대를 바꾸려는 노력이 반복될수록 관계는 지쳐간다. 그럴 땐 상대가 아니라 내가 세운 기준부터 돌아보아야 한다. 쇼펜하우어는 말했다. 사람은 각자의 방식으로 살아가며 그것이 나와 다르다고 틀린 것은 아니다. 그의 철학은 차이를 고쳐야 할 결함이 아니라 받아들여야 할 현실로 바라보는 태도를 강조한다. 한 남성은 자신의 삶의 방식을 가족에게도 그대로 요구했다. 일찍 일어나야 하고 정리정돈은 철저해야 하고 식사 예절도 자신의 기준에 맞춰야 했다. 가족은 점점 그와 대화하기를 꺼렸고 결국 그는 외로움 속에서 스스로를 원망하게 되었다. 그는 뒤늦게 깨달았다. 문제는 가족이 아니라 모두를 자신처럼 만들려 했던 자기 기준의 완고함이었다는 것을. 사람은 각자의 삶의 속도와 결이 있다. 그 다름을 인정하지 않으면 아무리 가까운 사이도 벽을 느끼게 된다. 기준을 조금 낮춘다고 해서 당신의 삶이 무너지는 것은 아니다. 오히려 그 유연함이 관계를 살리고 기대하지 않았던 존중을 되돌려받게 만든다. 기준은 삶의 중심이지만 관계 앞에서는 그 중심도 때로 조정할 줄 알아야 한다. 10번째, 진짜 인내는 바꾸지 않고도 사랑하는 힘이다. 많은 사람이 인내란 상대를 변화시킬 때까지 기다리는 것이라 생각한다. 그러나 진정한 인내는 그가 바뀌지 않아도 사랑할 수 있는 능력에서 시작된다. 탈무드에는 있는 그대로 사랑하는 자만이 진정으로 인내할 수 있다는 내용이 있다. 인내는 바꾸려는 노력이 아니라 있는 그대로 품는 힘이다. 그의 변화와 무관하게 자신의 태도를 지켜내는 고요한 힘이다. 한 여성은 남편의 무뚝뚝함을 바꾸려 수년간 애를 썼다. 표현해달라, 함께해달라, 맞춰달라. 많은 말을 했지만 달라지지 않았고 결국 지쳐 있었다. 어느 날 그녀는 생각을 바꾸었다. 그는 말은 없지만 어김없이 퇴근 후 제 시간에 집에 들어오고 고장난 전등을 말없이 고쳐주는 사람이구나. 그렇게 바라보자 남편은 바뀌지 않았지만 마음은 훨씬 덜 아팠다. 사람을 바꾸지 않고도 마음을 지키는 힘이 인내다. 그 인내는 포기가 아니라 관계를 이어가기 위한 가장 단단한 선택이기도 하다. 인내란 침묵하는 억압이 아니라 그 사람이 있는 그대로 살아가도록 자리를 내어주는 사랑이다. 바뀌지 않는 상대를 바라보며 내 마음을 다듬는 것. 그것이 성숙한 인내다. 11번째, 바꾸려는 마음은 결국 자신을 무너뜨린다. 상대를 바꾸겠다는 마음은 언제나 옳음이라는 기준에서 출발한다. 그러나 그 옳음을 지키려 할수록 스스로가 먼저 지쳐간다. 쇼펜하우어는 인생론에서 경고한다. 어리석은 자는 타인을 고치려 하고 지혜로운 자는 자신을 지킨다. 그의 철학은 스스로의 마음을 지키기 위해 남을 바꾸려 들지 말라는 통찰을 남긴다. 한 남성은 동료의 무책임한 행동을 고치기 위해 수개월간 설득하고 도와주었다. 하지만 상황은 변하지 않았고 결국 그는 분노와 실망 속에서 스스로를 소진시키고 있었다. 그는 어느 순간 저 사람을 고치려는 마음 자체가 내 삶을 좀먹고 있구나라는 사실을 깨달았다. 이후 그는 거리를 두었고 그제서야 자신의 평정이 돌아왔다. 사람은 고치려 할수록 더 강하게 반발한다. 그 싸움 속에서 상처받는 쪽은 대개 고치려 한 사람 자신이다. 관계를 지키려면 변화가 아니라 포기의 지점도 필요하다. 무너지지 않기 위해선 남의 변화를 목표로 두지 말아야 한다. 상대를 바꾸기 위한 말보다 자신을 지키는 침묵이 더 지혜로운 선택일 수 있다. 12번째, 변화는 설득보다 기다림에서 온다. 사람은 말로 쉽게 바뀌지 않는다. 진짜 변화는 설득이 아니라 기다림에서 비롯된다. 탈무드는 말한다. 지혜로운 자는 타인의 마음이 준비될 때까지 기다릴 줄 안다. 변화를 강요하는 말은 다친 마음을 밀어붙일 뿐이며 진심이 스며들려면 상대가 준비될 때까지 기다릴 줄 알아야 한다. 한 여성은 아들의 무기력함이 안타까워 끊임없이 충고하고 다그쳤다. 하지만 아들은 점점 더 침묵했고 방문을 닫은 채 시간을 보내기만 했다. 결국 그녀는 말 대신 그저 조용히 밥상을 차려두고 문 앞에 놓아두는 것으로 마음을 전했다. 몇 달 뒤 아들은 조용히 식탁에 앉기 시작했고 작은 행동부터 스스로 하나씩 바꾸기 시작했다. 진심은 말보다 오래 걸린다. 하지만 그 느린 시간 속에서 진짜 변화는 움튼다. 기다림은 무기력이 아니라 가장 강한 인내의 표현이다. 사람의 마음을 두드리는데 설득보다 필요한 건 그가 문을 열 때까지 곁을 지키는 묵묵함이다. 13번째, 사람의 결은 바꾸는 것이 아니라 읽는 것이다. 나무마다 결이 다르듯 사람마다 살아온 방식과 기질에는 고유한 흐름이 있다. 그 결을 억지로 바꾸려 하기보다 먼저 읽는 것이 지혜다. 쇼펜하우어는 의지와 표상으로서의 세계에서 자신의 의지는 쉽게 굴복하지 않으며 억지로 틀어버리면 갈등이 생긴다고 보았다. 이는 타인의 본성을 교정하려 들기보다 그 방향을 이해하고 맞춰야 한다는 철학이다. 한 남성은 동료의 느린 일처리에 매번 스트레스를 받았다. 성격상 자신은 빠르고 철저한 편이었기에 상대의 방식이 늘 답답하게 느껴졌다. 결국 그는 반복적으로 지적했고 둘 사이엔 긴장감만 쌓여갔다. 하지만 어느 순간 그는 그 동료가 실수를 줄이기 위해 신중하게 움직인다는 것을 알아챘다. 그 후엔 속도를 맞추는 대신 중요한 업무만 나누었고 관계도 훨씬 부드러워졌다. 사람을 이해하려면 바꾸려 하지 말고 그 사람의 결을 읽으려는 노력이 필요하다. 그 결을 따라 흐를 때 관계는 한결 유연해진다. 강한 물줄기가 아닌 조용한 흐름이 바위를 깎는다. 사람도 마찬가지다. 그의 흐름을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것. 그것이 관계의 기술이다. 14번째, 포기해야 보이는 것이 있다. 끝까지 붙잡고 있으면 더 이상 아무것도 보이지 않게 된다. 상대를 바꾸려는 마음을 내려놓는 순간 비로소 관계의 본질이 드러나기 시작한다. 인생론에서 쇼펜하우어는 타인을 고치려는 욕망은 집착이 되고 그 집착이 고통이 된다고 하며 관계의 평온은 포기에서 비롯된다고 말했다. 이는 단념이 아니라 불필요한 기대를 걷어냄으로써 스스로를 보호하는 지혜다. 한 여성은 친구의 반복된 약속 불이행에 늘 속상해했다. 이번엔 꼭 오겠지라는 기대를 품고 매번 기다렸지만 친구는 매번 바쁘다는 이유로 늦거나 연락을 끊었다. 처음엔 서운함을 말로 전했지만 바뀌지 않았고 결국 그녀는 더는 기다리거나 따지지 않기로 마음먹었다. 그녀는 그 친구를 신뢰의 대상이 아닌 가볍게 만나는 관계로 스스로 재정의했다. 기대하지 않자 실망도 줄었고 그 친구는 더 이상 그녀 삶에서 중심이 되지 않았다. 포기라고 해서 모든 것을 버리는 것은 아니다. 바꾸려는 집착을 내려놓을 때 있는 그대로의 사람과 만날 수 있다. 그제야 관계는 고통에서 벗어난다. 기대를 놓으면 시야가 트인다. 사람을 억지로 움직이려 하지 않을 때 그는 오히려 제 속도로 다가온다. 15번째, 관계는 바꾸는 것이 아니라 지켜보는 것이다. 많은 이들이 관계를 조정하려 한다. 더 나은 사이가 되기 위해 상대의 태도를 고치고 말투를 바꾸고 습관을 교정하려 한다. 그러나 관계는 그렇게 손대는 것이 아니라 지켜보는 것이다. 탈무드는 말한다. 사람은 조련하는 존재가 아니라 함께 살아가며 익히는 존재다. 이 말은 사람 사이의 유대는 일방의 노력이나 통제가 아니라 시간과 관찰을 통해 만들어진다는 뜻이다. 한 남성은 직장 동료의 무성의한 태도에 늘 화가 났다. 회의 때 핸드폰을 만지작거리고 업무에도 별다른 열의를 보이지 않았다. 처음엔 나무라고 지적했지만 오히려 관계는 더 서먹해졌다. 그러던 중 그는 우연히 그 동료가 가족 병간호로 밤을 거의 새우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다. 그제서야 그의 피로함과 무력함이 이해되었고 지켜보는 눈빛으로 바뀌자 관계도 서서히 유연해졌다. 관계는 때로 무언가를 고치려는 노력보다 아무 말 없이 곁을 지켜보는 태도에서 더 깊어진다. 지켜본다는 건 상대를 존중한다는 뜻이며 그 사람이 말하지 않은 고통까지 이해하려는 움직임이다. 사람을 움직이려 들기보다 그 사람의 시간을 존중하고 그 속에서 변화를 기다리는 것이 진짜 관계의 태도다. 16번째, 가장 큰 변화는 기대를 멈추는 것이다. 사람을 바꾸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그 사람에게서 기대를 멈추는 것이다. 기대가 사라지면 실망도, 갈등도, 억지 노력도 줄어든다. 쇼펜하우어는 말했다. 기대는 환상을 낳고 환상은 곧 깨진다. 그의 철학은 타인에 대한 기대를 스스로 자초한 환상으로 보았고 그 환상은 반드시 깨진다고 보았다. 한 여성은 늘 연락이 뜸한 친구에게 서운함을 느꼈다. 매번 자신이 먼저 연락하고 챙기는 관계에 왜 나는 늘 기다리는 입장일까라는 생각이 쌓여갔다. 하지만 한번 기대를 내려놓고 그저 보고 싶을 때만 연락하자고 마음을 바꿨다. 그 뒤로는 관계가 한결 편안해졌다. 서운함보다 있는 그대로의 흐름을 받아들이는 여유가 생겼고 오히려 친구가 먼저 연락하는 날도 찾아왔다. 기대를 멈추는 것은 상대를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지키는 방식이다. 그 사람은 여전하지만 내 마음의 중심이 흔들리지 않게 된다. 변화를 강요하기보다 기대를 접는 순간 관계는 훨씬 자연스러워지고 당신의 삶은 그만큼 덜 상처받게 된다. 17번째, 거리두기는 차가움이 아니라 존중이다. 가까운 사람일수록 거리를 두는 일이 어렵다. 그러나 때로는 그 거리감이야말로 관계를 지키는 마지막 예의가 된다. 탈무드는 말한다. 너무 가까운 관계는 눈을 멀게 하고 적당한 거리만이 진실을 본다. 거리두기는 관계의 온도를 지켜주는 장치다. 적당한 간격이 있어야 상대도 나도 흐려지지 않고 보인다. 한 남성은 자녀와 더 가까워지기 위해 모든 일에 개입하고 조언을 아끼지 않았다. 공부, 친구 관계, 미래 계획까지 하나하나 의견을 주었지만 자녀는 점점 말을 줄이고 멀어지기 시작했다. 결국 그는 아이가 말을 걸 때만 반응하고 스스로 선택할 수 있도록 한 걸음 물러섰다. 그 뒤로는 대화가 다시 열리기 시작했다. 거리를 둔다는 것은 무관심이 아니라 상대를 하나의 인격으로 대하는 방식이다. 모든 것을 알려주려 하지 않고 그가 알아가도록 기다려주는 태도다. 관계를 망치는 건 거리가 아니라 침범이다. 차가운 거리가 아니라 따뜻한 여백이 서로를 지키는 공간이 된다. 18번째, 사람이 바뀌지 않을 때 필요한 건 냉정함이다. 모든 노력을 다했음에도 상대가 바뀌지 않을 때, 그때 필요한 것은 더 많은 정이 아니라 단호한 냉정함이다. 인생론에서 쇼펜하우어는 사람은 쉽게 바뀌지 않으며 그것을 반복해서 시도하는 자가 더 먼저 병든다고 말했다. 그의 철학은 감정의 이름으로 자신을 소진하지 말라는 단단한 선을 강조한다. 한 여성은 남편의 상습적인 무책임을 고치기 위해 수없이 대화를 시도하고 참고 또 참았다. 하지만 변화는 없었고 그는 점점 더 당연하게 그녀의 희생을 요구했다. 결국 그녀는 조용히 모든 도움을 끊었고 자신의 삶을 우선하기 시작했다. 그 뒤로 남편은 서서히 변하기 시작했다. 도움을 잃고 나서야 그는 자신이 누리고 있던 것들의 무게를 알게 된 것이다. 관계에서 필요한 냉정함이란 상대를 미워하는 것이 아니라 더 이상 스스로를 잃지 않겠다는 결심이다. 차갑게 돌아서는 것이 아니라 적당한 선을 긋고 그 선을 지키는 힘이다. 누군가를 바꾸지 못했을 때 가장 먼저 회복해야 할 것은 당신 자신의 마음이다. 냉정함은 그 마음을 지키는 마지막 방어다. 19번째, 그 사람은 변하지 않아도 나는 달라질 수 있다. 사람이 쉽게 바뀌지 않는다는 사실은 좌절이 아니라 오히려 내가 변화할 수 있는 기회가 된다. 상대를 바꾸려는 방향을 나를 성숙시키는 쪽으로 돌려야 한다. 쇼펜하우어는 인간관계에 대해 타인을 변화시키는데 인생을 낭비하지 말고 그를 통해 자신을 수련하라고 조언한다. 그의 철학은 세상을 바꾸기보다 자신의 시선을 바꾸는 데 집중하라고 가르친다. 한 남성은 항상 주변 사람의 눈치를 보며 살았다. 가족, 직장, 친구 모두를 만족시키려 했었고 그러다 보니 늘 피곤했고 불만도 많았다. 하지만 어느 날 그는 모든 사람을 이해시키려는 시도를 멈추고 자신이 할 수 있는 일에 집중하기 시작했다. 그 후로 그는 다른 사람들은 그대로인데도 자신의 삶이 훨씬 가벼워졌다고 말한다. 상대가 달라지지 않아도 내가 반응하는 방식이 달라지면 삶은 달라진다. 변화는 언제나 내 안에서 먼저 시작된다. 상대를 바꾸지 못해 괴로울 때 오히려 그 마음을 나 자신을 성장시키는 방향으로 돌려보라. 상대가 그대로여도 당신이 달라졌다면 그 관계는 이미 변화를 시작한 것이다. 20번째, 사람은 고쳐 쓰는 게 아니라 알아보고 걸러야 한다. 사람을 바꾸는데 인생을 낭비하지 마라. 정말 필요한 건 그 사람이 바뀌기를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처음부터 그 사람을 분별해내는 눈이다. 탈무드에는 사람은 믿되 시험하고 가까이 하되 간격을 지켜야 한다는 지혜가 반복된다. 이는 인간관계에서 가장 기본적인 경계 철학이며 누군가와 관계를 맺기 전 그 사람의 본성과 태도를 신중히 살피라는 관계의 철학이다. 한 여성은 새로운 모임에서 유독 다정하게 다가오는 사람과 빠르게 가까워졌다. 말도 잘 통하고 고민도 잘 들어주는 사람이었기에 그녀는 신뢰를 갖고 개인적인 이야기까지 털어놓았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 사람은 그녀의 말들을 다른 사람에게 옮기기 시작했고 조용히 비난과 소문이 퍼지기 시작했다. 그녀는 그제야 알았다. 자신이 잘 맞는다는 느낌만으로 상대의 태도나 신중함을 살피지 않았다는 것을. 그 이후로 그녀는 누군가에게 마음을 열기 전에 그 사람의 말보다 행동을 먼저 지켜보는 습관을 갖게 되었다. 사람은 쉽게 변하지 않는다. 그 진실을 받아들이는 순간부터 당신은 더 이상 사람을 고치려 들지 않게 된다. 관계는 감정이 아니라 기준과 분별력 위에 세워져야 오래 갈 수 있다. 진짜 지혜는 사람을 고치는 것이 아니라 처음부터 걸러내는 데 있다. 사람은 쉽게 바뀌지 않는다. 그 사실을 외면한 채 상대를 고치려 들 때 우리는 관계 속에서 끊임없이 다치고 무너진다. 쇼펜하우어는 인간의 본질을 본능적이고 자기중심적인 존재로 보았고 그 본성을 바꾸려는 시도 자체를 쓸모없는 고통이라 여겼다. 탈무드 또한 사람을 바꾸는 대신 그에 맞는 거리와 기준을 세우라고 가르쳤다. 사람을 바꾸려는 마음은 결국 내 기준에 맞추고 싶다는 지배의 욕망에서 비롯된다. 그 마음이 깊어질수록 상대는 방어하고 관계는 병들어간다. 이제는 물어야 한다. 당신이 지치고 있는 이유는 정말 그 사람이 문제라서인가? 아니면 그를 바꾸려는 당신의 기대가 너무 무거웠던 것은 아닌가? 사람은 고쳐 쓰는 대상이 아니라 있는 그대로를 읽고 분별해야 할 대상이다. 때로는 그 결을 따라 흐르고 때로는 거리두기를 선택하고 더는 함께 갈 수 없을 땐 단념과 분별을 선택할 수 있어야 한다. 모든 사람을 품을 필요는 없다. 사람을 바꾸는데 인생을 소모하지 마라. 정말 지혜로운 자는 사람을 바꾸려 하지 않고 스스로의 마음을 다스리며 거기서 필요한 관계만을 남긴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